15번 다음 자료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이 자료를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A랑 B랑 각각 따로따로 해야겠다. 자, A 여기 부분. 여기만 먼저 봅시다. 자, 점수 0이 몇 개 있다는 거야? 빵 개 있다는 거죠? 0개. 자, 그 다음 1점, 점수 1이 몇 개 있다는 거야? 하나. 이렇게. 그 다음에 2점짜리가 3개 있다는 얘기고, 3점이 하나, 4점 없네요. 얘가 A. 자, B. 요거랑 요거랑 이렇게 보시면 되죠. 자, B는 0점이 하나. 그 다음에 점수 1점은 없고 2점이 3개. 그 다음에 3점 없고 4점 하나. 이렇게요. 자, 그랬을 때 1번 A의 평균 구하래. 자, A의 평균 1 더하기 2 더하기 변량 다 더해서 2 더하기 2 더하기 3 이거를 변량 총 5개로 나눠주시면 되고, 자, 5분의 10이니까 2가 되겠네. 2로 바로 쓸게요. 2점. 2점. 그 다음에 B는, B도 평균. 그럼 얘도 5분의 다 더하면 0 더하기 2 더하기 2 더하기 2 더하기 4. 그러면 5분의 10? 얘도 2점이네? 자, 그래놓고 우리 1, 2번을 봅시다. 자, A의 평균은 2점이다. B의 평균은 2점이다. 맞네. 얘 둘은 맞는 내용. 그 다음에 3번 A의 분산은 B의 분산보다 작다. 자, 평균 2점인 거 체크해 두시고 2점, 2점 단위는 점. 자, 해두시고 분산을 구해봅시다. 자, 평균 구한 건 지울게요. 분산, A 분산. 자, 분산 구하려면 뭐가 필요하지? 편차 필요하죠? 그래서 편차의 제곱의 합을 5로 나눠주시면 되지. 자, 편차 써볼까? 빨간색으로. 자, 변량 1에서 평균 2 뺀 거니까 마이너스 1, 0, 2 마이너스 2는 0이니까 0, 0, 0, 얘는 1 이렇게. 자, 그러면 분산 A는 편차의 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 0의 제곱 0의 제곱 그 다음에 마지막 1의 제곱.
땡땡땡. 여기 땡땡땡으로 할게요. 1의 제곱. 자, 구하면 5분의 얼마? 2. 분산. 그 다음에 분산 B. 얘도 5분의. 자, 얘도 구해야지. 자, 2니까 얘는 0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2, 0, 0, 0. 얘는 4 마이너스 2니까 2. 자, 마이너스 2의 제곱, 0의 제곱, 땡땡땡. 그 다음 플러스 2의 제곱. 얘는 얼마야? 5분의 8인가요? A의 분산은 B의 분산보다 작다. 작네. 5분의 2하고 5분의 8하고 5분의 2가 작으니까. 이것도 맞는 얘기. 4번 표준편차. 자, 표준편차는 여기다 구할까? A의 표준편차. 우리 분산을 지우고 여기다 요 풀이식을 지우고 표준편차를 써볼게요. 자, 요렇게. 그러면 얘가 분산 A였고 얘가 분산 B였고, 그 다음에 표준편차 A. 표준편차 A는 자, 5분의 2의 루트 씌운 거 요렇게. 그 다음에 표준편차 B는 5분의 8의 루트 씌운 거. 자, 일단 8 정리해주면 이쁜데 이 상태로 놓고 크기 비교를 하면 4번 A의 표준 편차는 B의 표준 편차보다 작지. 5번 A의 산포도는 B의 산포도보다 크다. 자, 이거 확인해 봅시다. 우리 4번에서 A의 표준 편차가 B의 표준 편차보다 작은 거 확인했죠. 자, 표준 편차가 A가 작다는 건 산포도가 A가 더 작은 거죠. 자, 그래서 문제에서 옳지 않은 거 구하라 그랬네. 그럼 옳지 않은 거 몇 번? 5번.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되죠.